안녕하세요. 원포인트 황대선입니다. 요즘 노트북을 찾는 분들이 집에서 데스크탑을 대체해서 활용할 수 있는 모델을 찾아보시는 분들이 많아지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모니터에 본체 등등등등 이걸 노트북으로 편하게 해결하시려는 분들이 많아진 거죠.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작업하시기에 또는 게임을 하시기에도 속 시원한 17인치 이상의 디스플레이를 가진 노트북들을 가지고 왔습니다. 그리고 적어도 노트북을 보실 때 물 빠진 색감으로 보지 않도록 NTSC 72% 이상의 제품들을 위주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. 바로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첫 번째 Lenovo Ideapad Slim 3 17IAU7 5D, 가격은 촬영일 기준 87만 4천원입니다. CPU는 인텔 12세대 i5 1235U, 16GB RAM, 인텔 IrisXe 내장 그래픽카드, 512GB의 SSD 저장 용량에 약 2.04kg의 무게를 가진 제품입니다. 디스플레이는 17.3인치의 FHD 1920에 1080 픽셀로 표시합니다. 300니트의 밝기, NTSC 72%의 색 재현율을 보여줍니다. 오늘 나올 총 5가지의 모델 중에서 제일 가볍습니다. 물론 17인치의 제품이다 보니까 기본적인 무게가 무거운 건 사실이지만요, 제일 가볍네요. 전체적인 스펙을 봐도 가벼운 영상 작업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겠습니다. 그리고 추가 하드디스크 슬롯이 있어서 필요하다면 여러분들이 저장 용량을 추가해 보실 수도 있겠고요. 최대 7.1시간을 사용할 수 있는 배터리가 들어있다고 합니다. 물론 들고 다닐 일이 많지는 않겠지만요, 바깥에서도 어느 정도의 작업은 가능하겠네요. 본 제품은 윈도우즈 11이 설치되어 온다고 합니다. 바로 작업부터 진행해 보세요. 솔직히 내장 그래픽이 좀 아쉽지만 이 정도면 여러분들이 많이 하시는 게임들도 충분히 돌려보실 수 있겠습니다. 두 번째, Gigabyte 2021 G7 17, 가격은 촬영일 기준 127만 9천원에서 2만원 할인된 125만 9천원입니다. 하지만 여러분이 쿠팡 와우 회원이라면 훨씬 더 할인된 112만 9천원에 구입하실 수 있겠습니다. CPU는 인텔 i5 11400H, 16GB RAM, RTX 3050 외장 그래픽카드, 512GB SSD 저장 용량에 약 2.5kg의 무게를 가진 제품입니다. 디스플레이는 17인치에 144Hz로 표시합니다. 300니트의 밝기, NTSC 72%의 색 재현율을 보여줍니다. Gigabyte G 시리즈는 기가바이트의 3tier 제품입니다. 그렇다고 3tier라고 해서 뭐 쓸 수 없는 모델이다 이런 건 절대 아닙니다. 대신 덕분에 좀 더 가성비가 좋다면 선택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. 그래서 추가 램 슬롯과 추가 SSD 그리고 하드디스크 슬롯이 존재합니다. 덕분에 사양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겠고, 특이하게도 이 배터리를 탈부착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제 채널에선 처음 보는 방식인데요. 덕분에 추가 배터리를 여러분들이 구입하신다면 배터리를 교체해 가면서도 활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대신 몸이 튼튼하신 분들이 그렇게 사용하시겠죠. 2.5kg의 노트북과 추가 배터리를 들고 다닌다. 네.
<laughs> 자, 완충 시 5시간 정도 활용할 수 있는 배터리 성능을 보여주고요. 이 정도 스펙이면 가벼운 영상 작업은 충분히 가능하지 싶습니다. 대신 본 제품 FreeDOS 모델이어서 윈도우부터 설치하시면 편하게 작업도 게임도 하실 수 있겠습니다. 세 번째, Gigabyte 2021 AORUS 17G KD. 가격은 촬영일 기준 156만 7천원에서 약 5만원 할인된 151만 4,870원입니다. CPU는 인텔 i7 11800H, 16GB RAM, RTX 3060 외장 그래픽카드, 512GB SSD 저장 용량에 약 2.7kg의 무게를 가진 제품입니다. 디스플레이는 17.3인치에 300Hz로 표시합니다. 300니트의 밝기, 그리고 sRGB 100%의 색 재현율을 보여줍니다. Gigabyte 2tier 제품입니다. 덕분에 이 바로 앞에 나왔던 모델에 비해서 성능이 많이 좋아진 모습이 보이실 텐데요. 일단 알루미늄 소재의 바디를 가지고 있습니다. 평소 활용하실 때 있어 보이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. 외관이 중요하신 분들은 여기도 체크해 주시고요. 그리고 300Hz의 주사율을 자랑합니다. 오늘 보실 디스플레이들 중에서 가장 높은 주사율을 보이고 있고요. 확실히 게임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명확하게 어필될 수 있는 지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또한 다양한 포트를 활용해 트리플 모니터 기능도 활용이 가능한데요. 추가 모니터를 3대를 동시에 연결하는 거고요. 그리고 각 모니터마다 4K 해상도로 출력할 수 있다고 하니까 굉장하겠죠. 그리고 추가 SSD 슬롯이 존재하고 이 정도 스펙이면 여러분도 충분히 영상 작업이 가능합니다. 완충 시 8시간을 사용할 수 있는 배터리가 들어있어서 물론 무게상 시즈 모드 확정이긴 하지만요. 필요하다면 들고 나가서 작업도 가능하겠네요. 본 제품은 FreeDOS 모델로 제품 받으시면 윈도우부터 설치하시고 활용해주세요. 네 번째, Lenovo LEGION 5 17ACH R7 3060. 가격은 촬영일 기준 165만 9천원입니다. CPU는 라이젠7 5800H, 32GB RAM, RTX 3060 외장 그래픽카드, 1TB SSD 저장 용량에 약 2.9kg의 무게를 가진 제품입니다. 디스플레이는 17.3인치에 144Hz로 표시합니다. 300니트의 밝기, 그리고 sRGB 100%의 색 재현율을 보여줍니다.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 중에 제일 높은 성능을 보여주는 모델입니다. 덕분에 이 제품은 프리미어 프로는 물론 애프터 이펙트 작업도 가능한 제품이 되겠습니다. 채널에 자주 나오는 2tier 리전 모델이죠. 추가 램 슬롯 그리고 추가 SSD 슬롯을 가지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편하게 업그레이드도 가능하고요. 요즘 노트북답게 USB PD 기능을 지원합니다. 편하게 USB-C 타입 케이블을 활용해서 노트북을 충전하실 수도 있겠네요. 그리고 15분 충전에 3시간이나 사용할 수 있는 고속 충전 기능도 가지고 있으니까요. 사용성도 꽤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물론 들고 다닐 수는 없는 무게라고 생각합니다. 본 제품 윈도우즈 11이 설치되어 오는 제품입니다. 편하게 작업도 게임도 돌려보세요. 마지막 MSI 2021 GP76 Leopard 17.3. 가격은 촬영일 기준 179만 9천원에서 약 8만원 할인된 171만 3,820원입니다. CPU는 인텔 i7 11800H, 16GB RAM, RTX 3070 외장 그래픽카드, 512GB SSD 저장 용량에 약 2.9kg의 무게를 가진 제품입니다. 디스플레이는 17.3인치에 144Hz로 표시합니다. 300니트의 밝기에 NTSC의 72%에 근접하는 색 재현율을 보여준다고 합니다. 이게 제조사에서 좀 명확하게 확인되면 좋겠네요. RTX 3070 고사양의 그래픽카드가 들어가 있어서 게임을 하시던 작업을 하시던 큰 걸림 없이 작업이 가능하실 겁니다. 또한 추가 램 슬롯과 추가 SSD 슬롯이 있어서 필요할 때 사양을 업그레이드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. GP 레퍼드 모델이니까 GE 레이더 모델에서 몇 가지 사양을 가성비 제품으로 바꿔서 이 전체적인 가격을 낮춘 모델이니까요. 스펙상의 문제는 없는 모델입니다. 주로 제 채널에서는 15.6인치의 모델들이 더 자주 나오지만요. 그리고 두 개의 외부 디스플레이를 연결할 수 있어 다양한 모니터를 동시에 보면서 작업하셔야 하는 분들은 포트를 잘 맞춰서 연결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본 제품 아쉽지만 FreeDOS 모델이어서 제품 받으면 윈도우부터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17인치 노트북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항상 큰 화면에서는 커다란 사용성을 불러오기 마련이니까요. 다양한 작업들 시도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게임도 좀 돌려보세요. 오늘 리스트에 나온 제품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필요하신 제품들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. 저도 열심히 찾아서 답글 남겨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다음번에도 더 괜찮은 제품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I got what you want. Honey, I got what you need. Honey, I got what you want. Honey, I got what you need. Give me your love, no holding back, oh no, no. We could take it to the stars.